근데 이제 상추는 내가 이 심어놓고 보니까 이게 우리가 어른, 옛날에 어른들이 음, 주인 발자국 소리 보고 큰, 저 듣고 큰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상추는 그래요.
네.
음. 내가 이거 문 닫아놓고 관리를 안 하고 애기 엄마한테 그냥 문만 몇시 돼서 열어주라 하고 내가 한 삼 일만 나갔다 오면은 차이가 나버려요.
음. 매일 관리를 해줘야 되는.
예, 매일 관리를 해주고, 그리고 이제 그게 뭐냐면은 좀 이상이 있을 때, 좀 이상이 있을 때 빨리, 아, 얘네들이 뭐가 좀 안, 뭐가 안 좋다는 거 빨리 캐치를 하고 빨리 관주를 내, 뭐, 이렇게 약을 쳐준다든가, 뭐, 거기다 영양분을 내준다든가 그런 그 식이지.
대체를 빨리.
음.
그거, 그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우리는 이제 이게, 이게 온도 조절, 환기.
온도 조절, 환기.
예, 이거, 우리 나는 이제 그거는 이제 다 각자마다 다 달라요.
음.
키운 사람들이. 지금 뭐 이십 년 넘게 키운 사람도, 나는 이게 이제 올해 한 칠 년째 됐는데, 이십 년 넘게 키운 사람도 우리하고 다 달라요.
음.
이제 가서 보면은 이 제일 중요한 게 이 온도 관리. 쉽게 말해서 환기, 뭐 무조건 따뜻하게 해준다 해서 잘 큰 것도 아니고, 또 무조건 또 뭐 차게 한다 해서 그렇고, 이 처리가 항상 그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.
음.
자기는 이게 풀이로 키운다 이거라. 모든 심어놓고 샤워만 한 번도 안 닫아줘. 여름에도.
음.
그럼 이제 죽은 것은 죽고 산 건 산다는 얘기를 그런 식으로 하는데, 결국은 그게 효과는 없거든, 상추한테 사실은. 이 진짜로 이제 그 상추를 안 했던 하우스에서 어찌다 보면은 환기가 잘 돼가지고 좀 제대로 크는 수는 있어요. 근데 놈들 세 번 딸 때 사실은 두 번밖에 못 따거든요. 그렇게 되면 상추는 좋아할 망정.
음.
뭐 돈 벌라고 상추를 하는데 그렇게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에요. 그게
이 보면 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상추 잎을 따주시는 거예요? 이거는?
그죠.
음.
이게 지금 요건, 요거는 이제 그 어제, 어제 다 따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어제, 어제까지 해갖고 다 땄거든요.
음.
작업을 다 했거든요.
음.
예.
막 위에서부터 따고 그러면 이게 상추가 안 되는 거죠.
안 되죠. 그러면 이제 그리고 사이즈가 안 맞아, 일단은 밑에 거고.
음. 음. 보통, 보통 집에서 따면은 그냥 좋아 보이는 거 그냥 뚝뚝뚝 다 따버리잖아요.
그렇죠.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,
그건 이제 막 키우는 것이고.
음.
이게 이제 중간에서 끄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항시 대에서 이렇게 빼줘야 돼. 이렇게 뜯, 완전히, 완전히 이걸 중간에서 이만큼 끊어 놓으면은, 이만큼 끊어갖고 여기 달리다 보면은 이 새에서 또 그 이 머리가 하나 또 올라와요.
대해서. 음. 음. 예. 아.
이 새에서. 요걸 안 따주면 그래요.
아니, 안쪽까지 해서 따야 되는.
완전히 딱 이제 대에서 완전히 끊어줘야지.
음.
이, 이게 이렇게 붙어 있다 보면은 이 안에서 이렇게 대가리가 하나 올라와. 그러면 이게 올라와갖고 이게 그 순간에 안 따주면은 이거하고 같이 커져 버리면 이제 상추가 얇아지.
음. 음.
그건 못 사죠, 이제 상추가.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밑에는 깔끔하게 지금 우리 저쪽에 전입 작업하는 것도 그래요.
음.
그것도 지금 아직 어리니까 저거는 전입 작업에도 좀 부러져도 상관이 없는데 일이 좀 크기 시작한 것은 무조건 밑에서 완전히 끊어줘야 돼. 그래야지 따지 안 그러면은.
음. 아니 밑에서 깨끗하게 꺼내야 되네.
음.
음.
사실 이게 제, 저, 이게 상추가 어느 정도 지, 지나고 나면은 이제 자기들이 이제 그 생식 성장을 하니까 자기들이 이제 그 꽃을 피우기 위해서 상추 이파리를 많이 안 만들어내.
예.
그 이파리를 몽땅 만들어내갖고 이파리를 안 크게 만들어, 이제 얘네들이.
음. 음.
근데 이걸 계속 영양성장으로 만들어야 돼, 계속.
음.
그러니까 이, 얘네들이 아직 죽, 저, 죽을 때가 안 됐다 생각하고 자꾸 지금 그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거든.
음.
그러니까 이제 저, 이 계속 영양성장을 할 수 있게끔 이제 밑에 영양분도 넣어주고 어느 정도 이제 날짜가 지났어도 음, 쉽게 말해서 계속 이제 아들, <laughs> 아직 아들이라 생각하고 자꾸 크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.
음.
예.
음.
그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상추 시세는 지금 코로나 있고 나서 거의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여름에 잠깐 우리가 이, 이 외부 사람들이 자꾸 상추 하면 돈 번다는 얘기가, 올해도 대구 같은 경우는 사 킬로그램 기준에서 십오만 원까지 갔어.
아. 이런. 음.
근데 광주도 십만 원까지 가는데 그 시간이, 그 기간이 <laughs> 십만 원 가는 기간이 이틀 삼 일, 일주일도 안 가요.
음.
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만 원에서 쉽게 말해서 삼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를 갖고 이제 계산했으면 이게 한 달에 안 가, 사실은.
음.
그러면은 상추 농사를 아무리 많이 진다 해도 이 한 달 만에 쇼부를 다 봐야 되는데, 이 비싸면 뭐냐고 상추가 없는데. 예, 결국은 이 이제 우리 같이 우리는 이 두 동, 넉 동만 해도 계속 두, 두 동씩 이제 연차적으로 나오게 돼 있으니까 남들보다 많이 나간다 해도 꾸준히 나간다는 얘기, 이제 그, 그 장점이 좀 있고, 또 이제 그때가 이제 한참 좋을 때 잡기가 걸리냐 안 걸리냐, 이게 날짜가 없으니까.
음.
근데 그러니까 우리 같이 그냥 계속 많이 안 하니까 상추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나가면은 거의 탑에서 뭐 그냥 만 원 밑으로 떨어져도 팔천 원, 구천 원, 넘들 막 이천 원, 삼천 원 나올 때 팔천 원, 구천 원 나오고, 또 이 넘들 뭐 사천 원, 오천 원 나온다. 지금도 사실 사천 원, 오천 원짜리가 사 킬로그램 기준에서 많이 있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오늘, 오늘 아침에도 만 육천이백 원 나왔어.
음.
어제 스물세 개 이거 마지막 따서 보낸 게 만 육천이백 원 나왔어. 지금 만 육천이백 원이 사이즈 싹 보니까 지금 광주에서 또 탑이야. 제일 또 많이, 많이 나온 거예요, 또 사실.
음.
광주에서 많이 나오면 서울도 마찬가지. 서울 지금 가락시장 같은데 이렇게 사이트 보면은 그건 더 낮아 지금. 음, 만 뭐 일, 이천 원.
음.
근데 이제 일단은 이유가 됐든 간에 많이 한 것보다
잘 키우게.
질을, 질을 좋게끔 만드는 것이.